뭔가 출출한 밤이에요. 여러분들은 출출하지 않으세요? 야식이 생각나는 그런 날인데 오늘 야식은 무엇을 먹을까 고민하다가 짠! 구워먹는 치즈를 발견했답니다. 그래서 오늘 야식은 베이컨 말이 치즈구이, 그리고 팽이버섯베이컨말이, 이렇게 두 가지 요리를 해서 맛있게 야식을 만들어 먹으려고 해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찢어준 다음에 이렇게 하나의 큰 덩어리로 되어 있어요. 대추새댁은 나눠서 요리를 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반을 잘라서 다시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반 잘라 놓은 구워먹는 치즈를 이 정도 두께로 썰어줍니다. 여기 미리 다 썰어 놓았는데요. 여기에다가 베이컨을 돌돌 말아서 구울 건데요. 베이컨이 치즈랑 사이즈가 똑같네요. 제가 치즈를 조금 길이를 생각 못하고 잘랐나 봅니다. 그래서 베이컨을 이렇게 세로로 반으로 이렇게 한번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구워먹는 치즈를 올리고 돌돌돌돌 말아주도록 할게요. 짠! 어때요? 자, 이렇게 나머지도 모두 베이컨으로 돌돌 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베이컨을 모두 말았습니다. 이번에는 팽이버섯을 준비할 거예요. 팽이버섯을 베이컨에 돌돌 말아줄 건데요. 우선 베이컨 한 개를 바닥에 이렇게 놓아두고요. 팽이버섯을 적당히 이 정도 올려줍니다. 그래서 팽이버섯을 베이컨으로 돌돌돌돌 감아주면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예쁘게 놓아두고요. 나머지 베이컨도 드디어 마지막이네요. 마지막 베이컨입니다. 두두두두 말아서, 자, 이렇게 팽이버섯 베이컨 말이가 준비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워먹는 치즈 베이컨 말이도 준비가 다 되었답니다. 자, 그럼 불 사용을 하러 가스레인지로 가야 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가스레인지에서 하지 않고 조명 밑에서, 조명 아래에서 잘 보이도록 버너를 준비했답니다. 그럼 잠시 준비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미리 예열해
놓은 후라이팬 위에 치즈 베이컨 말이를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소리가 나죠? 베이컨과 치즈에 기름이 있기 때문에 따로 기름을 두르지 않고 그냥 바로 올려서 굽는답니다. 온도는 아주 약하게 해주세요. 치즈도 베이컨도 노릇노릇 맛있게 잘 구워지고 있죠? 조금만 더 노릇노릇 구운 후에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맛있게 잘 구워진 것 같아요. 그럼 조심해서 조금씩 가장 잘 익은 것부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불을 끄고 접시에 담아놓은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예쁘게 잘 담았나요? 그럼 남은 3개도 다른 접시에 옮겨 담아놓은 후에 이어서 팽이버섯 베이컨 말이도 계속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달군 팬에 이번에는 베이컨 팽이말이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조금 전에 치즈는 납작하기 때문에 올릴 때 편하게 올렸지만 이렇게 동글동글한 것은 여기 보시면 베이컨이 마지막 부분이 있죠? 바닥으로 가게 놓고요. 이대로 먼저 구워지면서 고정을 시켜야 된답니다. 꼭 기억하세요. 타닥타닥, 타닥타닥타닥 맛있게 익어가는 소리 들리시나요? 자, 이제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자, 돌려볼게요. 뒤집어도 노릇노릇 잘 익었죠? 그럼 한 개씩 꺼내서 접시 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조심조심해서 옮긴 후에 짜자잔! 어때요? 아참! 불을 끄고요. 자, 여기서 끝은 아니겠죠? 물론이죠. 그럼 여기서 더 이상 어떻게 변하는지 잘 보세요. 여기 위에 마요네즈를 뿌려줄 거예요. 어떻게 뿌리냐 하면요. 이렇게 팬 모양으로 된 통에다가 미리 마요네즈를 넣어두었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를 크게 그리면서 쭉 한 바퀴, 두 바퀴, 이렇게 세 바퀴 돌려줍니다. 그리고 여기 뚜껑을 열고요. 머스타드 소스를 안에 넣어준답니다. 조심조심 넣어주고, 사실 통 한 개는 예전에 사용하다가 버렸어요. 문제가 있어서 버렸기 때문에 통 한 개밖에 없답니다. 그래서 한 개를 이렇게 바로 넣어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요네즈 뿌린 곳 위에 머스타드 소스를 한 바퀴, 두 바퀴 이렇게 뿌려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워먹는 치즈 베이컨 말이와 팽이버섯 베이컨 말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맛있게 야식 드시고 또 힘내세요. 여러분 모두 안녕!